한 달 전에 지난 시간까지 예수 그리스도와 또 우리 교회 성도와의 관계를 말씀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신랑과 신부에 대한 관계를 나눴고, 양과 목자에 대한 관계, 그리고 포도나무와 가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지난주에는 우리 친구 되신 예수님에 대하여서 우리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말씀 중에서 예수님이 반석이라고 불러주신 그리스도, 아니, 베드로 <laughs> 반석이라고 불러주신 베드로와의 예수님과의 대화 속에서 예수님께서 어떤 교회를 세우시고자 하시는 것인지, 어떤 교회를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인지 함께 나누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본문을 읽으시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앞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을 경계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지금 이 말씀을 나누시기 전에는 바로 그 전 사건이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들이 표적을 구하는 것에 대하여서 예수님께서 책망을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다시 물어보신 사건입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으셨을 때 베드로의 오늘 고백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구하셨어요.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스도 단어는, 그리스도라는 단어는 기름 부음 받은 왕, 메시아라는 뜻인데, 그때 당시 유대인들은 예, 아직까지도 유대인들은 기다리고 있죠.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메시아가 다시 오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유대인들이 있는데, 그때도, 그때 당시에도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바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베드로는 여기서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그 다음에 이어지는 고백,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은 그 사람들과는 차원이 다른 고백이었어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을 절대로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그냥 하나의 사람으로만 봤기 때문에, 인간으로만 봤기 때문에 하나님의 신성을 존중하지 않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바로 베드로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셔서 어, 하나님의 신성을 가지신 분, 하나님 같은 분이라고 인정을 하게 됐고, 또 하나님의 아들, 그 정통성을 베드로는 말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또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본문의 말씀에 보면 어, 유대인들의 그 혈통에 대해서 너가 혈통에서 고백을 한 것이 아니라 이것을 알게 하시니가 하나님 아버지시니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혈통에 대해서 그 지식으로, 그 지혜로, 또 그 가족 간의 관계 속에서 베드로가 그냥 마음에 갑자기 도, 마음에 울림이 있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한 것이 아니라 분명히 어부였던 그 사람이, 정말 지식의 끈이 짧았던 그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한 것은 그 자신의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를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과 같습니다. 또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우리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베드로라는 이름은 반석이라는 뜻이 있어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 반석이라는 뜻으로 나오는데 그게 아람어에서 게바, 게바라고 시몬 베드로 게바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게바가 또 그 반석이라는 뜻입니다. 아람어로. 그래서 근데 이 본문의 이렇게 내용을 보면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너는 반석이라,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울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말씀에 대해서 이 대화 속에서 다른 사람들이 어떤 것이 반석인지 어떻게 예수님을 세우신다는 것인지에 대한 해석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첫 번째는 어, 베드로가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말했으니까 예드로, 예수님 베드로야 너는 반석이다, 내가 너 위에 반석을 세우시, 세울 것이다 라고 베드로를 인격적인 말씀을 인격으로 받아들이셔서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를 중심으로 교회를 세우실 것이다 라고 말하는 해석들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베드로가 말한 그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고백을 가지고 그 고백이 반석이 되어서 교회를 세울 것이다, 교회를 세우신다고 말씀하셨다라는 해석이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예수님이 반석 되셔서, 예수님이 그 교회의 반석이 되셔서, 그 당신이 반석이 되셔서 교회를 세우신다는 말씀이다 라고 말한 세 가지, 일단 커다란 세 가지 해석의 방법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우리가 그 세 가지 해석의 뜻을 우리가 한 번씩 천천히 나눠 보기를 원합니다. 베드로라는 이름은 어, 헬라어로 보면 돌멩이, 반석이라는 뜻도 있지만 사실 작은 돌멩이라는 뜻이 됐는데, 이거는 어, 여성형 명사래요. 반석이란 페트로라는, 페트로라는 헬라어인데 그게 반석, 그게 돌멩이라는 뜻이 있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반석은 페트라, 이거는 정말로 남성형 명사로서 반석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반석이라는 뜻에도 그 첫 번째 페트로라는 건 여성형 명사라서 작은 돌멩이, 모, 모퉁이 조그만 반석에서 튀어나온 조그만 돌 이런 거를 페트로 여성형 명사로 쓰고, 그다음 페트라라는 남성형 명사는 반석, 정말 우리가 딱 집을 지을 수 있는 반석, 기초가 될 수 있는 반석을 페트라라고 말하는데, 거기 해석에서 예수님께서 언어 유희를 즐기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베드로한테 우리가 가끔 왜 막, 막 단어를 얘기하잖아요. 우리 목사님이 가장 말하는 <laughs> 중에서 느부갓네살 네 살의 왕이 돼서 느부갓네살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단어 가지고 이렇게 재밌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예수님도 베드로에게 너는 돌멩이, 너는 반석, 나는 너 반석 위에 교회를 짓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것이라고 또 많이 우리들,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이렇게 문법적으로 봤을 때는 도, 베드로 인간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교회를 세우시겠다는 말씀보다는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기초로 하긴 하지만 그 정말 베드로라는 그 한 사람이 아니라 그 베드로 같은 돌멩이 같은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반석으로 만드시겠다라는 그 고백이라고, 그 말씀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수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가끔 저랑 비슷한 면이 있다고 많이 생각해요. 성격이 굉장히 급했고 다혈질이라는 것을 우리가 많은 성경에서 많은 부분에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대화 속에서도 바로 이 대화가 끝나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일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때 베드로가 당당하게, 아주 당당하게 예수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이 고백을 하고 나서, 이 고백을 하고 나서 그 다음 사건이 예수님 그리 마옵소서, 그렇게 하지 마옵소서, 십자가를 지지 마옵소서라고 고백을 해요. 예수님한테. 그래서 예수님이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예수님께 고백을 해봤는데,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 고백을 했는데 바로 그 뒷사건은 다시 또 예수님한테 책망을 받는 사건이 있습니다. 이런 것만 봐도 베드로가 얼마나 실수가 많은 사람이고 얼마나 연약한 사람이고 얼마나 의지가 약한 사람인지를 우리가 바라보게 되고, 또 그러한 모습 속에서 저희들을, 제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다 알다시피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먼저 찾아가셨죠. 제자가 되라, 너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찾아가신 것도 먼저 예수님. 그리고 베드로가 실수하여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나서도 예수님께서 다시 찾아가서 다시 만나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신 것도 예수님. 우리의 그 연약한 모습 가운데서 예수님이 먼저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만지시는 예수님임을 우리가 그 베드로를 보면서 다시 한번 느끼고 다시 한번 우리가 위안을, 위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음, 예수님께서는 먼저 그를 사랑하셨고 그를 먼저 품어주셨습니다. 어떠한 잘못을 했던지 간에 그것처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로마서 말씀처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 사랑을 확증해 주신 것처럼 항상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말씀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베드로의 고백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가족이나 그 혈통이나 지식적인 그곳에서 그 마음에서 머리에서 나오는 고백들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직접 알게 하신 결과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우리, 우리 세계선교교회가 또 하나님이 세워주신 이 교회는 무조건 하나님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구주의, 우리 구주라고 믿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머리 되심을 믿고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그것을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천천히 천천히 성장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거조차도 우리가 머리로만 알고 우리가 다 마음으로도 이해하고 예수님의 그 뜻으로 예수님이 주신 그 힘으로 다 나아가려고 하는 의지가 우리에게도 다 있지만 그 의지조차 또 우리의 모든 생각조차 계획조차 또 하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반석 되셔야 함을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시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어떠한 일을 하던지 간에 또 우리가 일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 교회가 또 제가 설교 준비를 하던지 교회 주일날 찬양을 준비하던지 제가 항상 저도 그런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 제 의지가 아닌, 제 생각이 아닌, 제 머리가 아닌 하나님께 온전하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게 항상 우리들의 고백건데, 제가 의지하면 의지할수록 하나님께서 더 베풀어 주신 그 지혜와 그 은혜가 아주 많이 큰 것을 많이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우, 쌓이지 않고 우겨쌈 아무리 덮여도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을 것은, 답답한 일을 당할 수 있지만, 어려운 일을 당할 수 있지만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 지쳐 쓰러져, 쓰러졌지언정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것이 그 아버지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깨닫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께 우리를 내어드리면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잠깐 나누면 그 카페, 제가 목사님 사모님이랑 더, 더 말씀을 나눠드렸었지만 카페를 준비하면서 반주하는 것들이 쉽지 않았지만 어려웠어요. 뭐 다른 분들이 생각하시기에 같은 음악인데 왜 어렵지라고 <laughs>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직도 찬양을 하면서도 <clears throat> 찬양하는 목소리가 제대로 나오지 않아서 아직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어 제가 시선이라는 찬양을 드릴 때 내 모든 것을, 우리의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그분께서 나에게 통하여서 일하십니다라는 찬양을 드릴 때, 아, 하나님 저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냥 하나님 정말 저희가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라는 찬양을 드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저의 안에서 역사하시고 일하고 계셨음을 다시 한번 제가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또 다른 간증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그렇게 우리의 반석이 되시는 것을, 그래서 그렇게 교회를 세우신다는 해석, 그 마지막의 해석이 가장 저에게 큰 은혜가 됩니다. 돌멩이 같았던, 정말 우리가 너무나도 딱딱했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또 변하지 않았을 것, 변하지 않을 것 같은 나의 그 이 믿음은, 이 믿음 가운데, 정말 변하지 않을 것 같은 내 행동 가운데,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 변하지 않은 것들, 그 돌멩이 같은 것들을 부숴주시고, 아니면 예수님의 반석 되신 예수님께서 그 돌멩이 위에 반석으로 예수님께서 세워주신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성경에서의 반석은 돌로도 많이 해석이 되지만 대개는 확고부동한 의지, 또 엄청난 힘, 또 안전한 장소를 상, 상징하는 말로 많이 쓰였습니다. 사무엘 하 이십이 장 삼십이 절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바위뇨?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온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하나님께서만이 나의 반석이 되십니다. 또 하나님은 물이 없는 그곳에서 반석을 치게 하셔서 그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니라. 여기에서 나오는 반석이, 여기 반석이 써있는 단어가 아까 말씀드린 남성형 명사 페트라라는 말씀, 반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에 대한 해석으로 많이 하긴 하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의 흘에서 흐르는 물, 그 물의 어노인팅, 우리가 기름 부음 받은 자들, 교회들 이렇게 말씀하실 때 정말 이 반석에서 나오는 물로 우리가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의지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처럼 주님, 우리 가운데 정말 물, 물, 예수님의 물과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 우리를 덮어주셔서, 우리를 덮어주셔서 정말 우리의 바, 바위 같았던, 우리의 딱딱했던 그 마음들이 정말 주님의 것으로 채워지게 하시고 주님의 물로 하나님 저희들 잠기게 하여 주셔서 정말 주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정말 주님의 의지로 주님 반석 되신 그, 사, 그 능력으로, 주님의 반석 같은 능력으로 하나님 우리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입니다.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우리의 여기서는 집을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는 이 집을 교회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반석 위에 지은 교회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위에, 그 보혈의 위에 세워진 이 교회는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교회입니다. 이 교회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올바른 교회론의 시작입니다. 더불어 아까 우리 나눴던 그 베드로의 고백 속에서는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교회의 머리가 되실 것이고 이 반석이 되신다는 말씀이 내가 다, 내가 교회의 머리가 되겠다라는 말씀과 같다고 할 수 있고, 그리고 나눈 것처럼 고통의 십자가를 감당하실 것이며 음부의 권세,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실 것을 미리 제자들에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를 깨끗게 하셨습니다. 그가, 그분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그분이 죄 없다, 우리에게 죄 없다, 거룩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죄 사함 받은 죄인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는, 그리고 그분을 믿는 자들에게는, 우리들에게 죽음은 죽음이 아니고 끝이 끝이 아닌 바로 소망의 시작임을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우시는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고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립니다. 음부의 권세는 영어로 Gates of Hell이라고 영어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지옥의 문, 사망을 뜻하는 것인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는 사망이 그 힘을 잃습니다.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자신의 계획이 성공한 것처럼 생각되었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 우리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님의 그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심이라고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신 교회는 사망이 사망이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서 오십팔 절입니다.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아멘. 우리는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더욱 힘쓰고 힘쓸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수고가 절대로 헛되지 않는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그 반석 위에 지은 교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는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 묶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는 권세가 있는데 이것이 천국 열쇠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마스터 키. 하나님께서 마스터 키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서 저 천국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그 천국, 그 키 열쇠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천국을 열 수도 그 천국을 닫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키를 주셨는데 키를 가진 사람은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한테 선물을 주셨는데 그 선물을 여는 것은 우리의 의지입니다. 우리의 선물을 주셨는데 그 선물을 받지 못하고 버리는 것도 우리의 의지입니다. 우리가 모두, 우리 선교교회 우리 식구들 모두가 그 천국의 문을 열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기를 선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본문의, 오늘 본문의 마지막 말씀에는 예수님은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말하지 말라고 하셨을까? 예수님의 은혜는 누구에게나 동일한 게 느껴지는 것이 아닐까요? 예수님의 주신 사랑은 누구에나 다 평등하게 가는 것이 아니었을까요? 제가 이 본문, 사실은 이 본문의 말씀 전에 에베소서에 대해서 말씀을 사실은 묵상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에베소서 말씀 전에 이 말씀을 하나님이 주셔서 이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근데 에베소서 일 장의 말씀을 보면 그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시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된 당신의 아들들에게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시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 된 자들에게만 교회가 허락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을 교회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선택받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말씀, 말씀을 나누잖아요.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믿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 의지가 아니라, 아, 내가 믿어지는구나 라고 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창세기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말씀이 그냥 믿어지는 것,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이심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세주이심을 믿어지는 것이 내 의지로 믿는 것이 아니라, 아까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알게 하셨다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그렇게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도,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믿게 될 수 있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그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우리의 교회, 우리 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께서 세우신 반석 위에 세우신 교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셨고 우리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베드로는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믿음의 고백 이후에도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께도 바로 혼났고, 고백 후에도 바로 혼났고, 십자가 사건에서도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갈대와 같은 모습들을 보면서 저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렇게 넘어지는 것이, 그러나 넘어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회복하셨던 것처럼, 예수께서 바울을 회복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다윗, 그 실수 많았던 다윗을, 아브라함을 회복하셨던 것처럼 저를 회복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회복의 의지가 있는 것이 중요하겠지만 그 회복의 의지조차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베드로나 바울이나 그런 한 사람으로서 세워지는 교회가 아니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으로 우리들이 세워지는 교회임을 깨달았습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지상 그 십자가 사건 이후에 부활 사건을 말씀하시면서 지상 명령으로 말씀의 끝을 맺습니다. 우리 함께 다 아시는 말씀이지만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복음서에는 예수님과 제자들 간의 그 예수님의 행적, 예수님의 그 일들에 대하여서 말씀을 나누시고 계셨죠. 성경을 보면. 그리고 사도행전을 보면 제자들이 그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한 사람 한 사람 교회를 세워져 가는 모습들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성령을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정말 진정한 예수들은 그제서야 그 성령을 받고 나서부터 정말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또 그의 움직이는 교회로서 복음을 증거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제자들이 모여서 오순절에 막 기도하다가 성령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 받은 것으로 인하여서 제자들이 뿔뿔이 흩어져서 자신들의 그 교회의 모습으로 교회의 사역을 감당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아멘. 이 마태복음의 연장선의 사도행전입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이렇게 막 설교하기 시작했을 때 이제 베드로의 설교 이후에 믿는 자들이 삼천이나 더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세운 교회는 회개하며 성령을 선물로 받는 곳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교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사람의 말이 아닌 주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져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의 교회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반석 위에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주신 하늘과 땅의 권세, 이 마스터키를 가지고 모든 족속으로 제자되게 하는 사역을 잘 감당해야 되는 그 교회임을 다시 한번 선포하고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이 우리가 우리의 교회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정말 예수님께서 세워주신 그 반석 위에 세워주신 그 교회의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 한 사람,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버지 하나님, 내 안에 반석이 되어 주셔서 성령 하나님 우리 함께하여 주셔서 내가 정말 주님께서 세워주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자들 되어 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여 함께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동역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시면서 우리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